안녕하세요. 학업 수행을 힘들어하는 아이들에게 학습 코칭과 마술을 지도하는 교육마술 강사 최순옥입니다. 저는 오늘 내 인생의 밀알이 되어준 자원봉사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자원봉사라는 단어를 모르고 살았던 제가 나이 오십이 되어서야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바로 늦둥이 아이 때문이죠. 제 아들이 초등학교 입학 후 학교 부적응과 과잉 행동으로 꿈에도 생각하지 못한 일을 겪었습니다. 에이디에이치디 검사와 심리상담소 방문 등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했지만 정확한 진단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해보자 생각하고 김천교육청에서 진행하는 학생상담 자원봉사자 양성을 위한 상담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교육에 임하면서 굳은 다짐을 했습니다. 나부터 바뀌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에너지가 넘치는 아이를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학업 스트레스를 내려놓고 아이가 에너지 발산을 할 수 있도록 마음껏 뛰어놀게 했습니다. 엄마의 욕심부터 내려놓으니 조금씩 생기를 찾는 아이의 모습을 발견하면서 무척 놀라웠고 기뻤습니다. 내가 변하지 않으면 그 누구도 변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죠. 아이와 저를 변화시켜준 김천교육청에 고마웠습니다. 그 고마움에 보답하는 방법은 봉사활동이었어요. 최소한 오 년은 아이들을 위한 상담봉사로 은혜를 갚으리라 다짐했었는데 십 년이 지난 지금도 기회가 주어질 때마다 바람같이 달려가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으로 만났던 소외계층의 아이들과 어르신들, 그리고 상담으로 만난 학생들과 나눈 이야기들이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부족함이 많았지만 최선을 다했습니다. 학생들의 집단 상담을 통해 인성 변화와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었다는 것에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보람 있었던 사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중학교 이 학년의 한 학생으로부터 죽고 싶다는 에스오에스를 받았습니다. 학교에서는 교우관계로, 가정에서는 부모로부터 공부 잘하는 언니 오빠와 늘 비교를 당해 괴로웠던 아이. 몇 번의 자살 시도로 손목에는 상처가 선명했습니다. 어느 날 저녁 늦게 선생님 힘들어요, 죽고 싶어요 하며 전화가 왔습니다. 저는 재차 만사 제쳐놓고 아이를 만나러 갔습니다. 한없이 울던 아이가 진정될 때까지, 손을 꼭 잡고 스스로 이야기할 때까지 기다려 주었습니다. 한참 만에야 말문이 트인 아이의 말을 털어주면서 아, 그런 마음이었구나. 그럴 수 있었겠네 하고 공감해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나의 사춘기 시절 비슷했던 경험도 이야기해 주었죠. 며칠이 지나 아이가 고백했습니다. 선생님의 이야기가 계속 여운에 남아 이제 마음이 안정되었어요 하고요. 그 아이는 중학교 졸업할 때까지 다시는 자살이란 단어를 쓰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마음을 치유하는 아이들을 보면서 나의 작은 봉사가 멋진 역할을 하는 것 같아 뿌듯했습니다. 저는 상담 봉사로 그치지 않고 봉사의 폭을 넓혀갔습니다. 김천 새로 일하기 센터의 도움으로 교육마술 지도사 과정도 이수했습니다. 그 덕택에 소외계층을 위한 봉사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장애인, 노인 요양원에서 마술 공연을 할 때 박수를 가장 많이 받습니다. 어르신들은 제 손을 꼭 잡아주시면서 조금만 더 보여주고 가. 우째 그리 신기하노 하십니다. 아동복지센터에서도 마술 수업은 인기가 많습니다. 공연 후 러브콜을 받곤 하지요. 이렇게 김천시의 다양한 교육 지원 사업으로 취업의 기회도 얻고 봉사의 기회도 가지면서 자존감은 높아졌습니다. 육십이 넘은 나이에도 학습 코칭, 교육마술 지도사로 학교에 출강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동안 배우고 활동해온 조건 없는 봉사가 제 가정과 제 자신의 역량 강화에 엄청난 도움이 되었죠. 무엇보다 기쁜 일은 봉사하는 엄마의 모습을 아이에게 보여줌으로써 아이의 인성 변화에 많은 도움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어느덧 우리 아이는 성숙한 대학생이 되어 비행기 조종사의 꿈을 키우겠습니다. 봉사는 봉사자, 봉사자의 정신건강으로 물론 수혜자의 정신건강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줌마펌 매직 회장으로 칠 년째 회원들과 신기한 마술로 행복을 주는 봉사도 하고 있습니다. 봉사의 보람은 실행하지 않고는 느낄 수 없습니다. 봉사활동의 맛을 아는 사람만이 그 보람을 느낄 수 있지요. 시간과 여건 그리고 건강이 허락하는 한 봉사를 하리라 생각합니다. 코로나로 봉사활동이 움츠러들어 아쉬움이 있지만 봉사는 내 인생 최고의 힐링이므로 욕심내지 않고 계속 이어가려 합니다. 봉사는 제가 김천 시민으로서 작은 밀알이 될 수 있게 해준 멋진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